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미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스튜디오 미러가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 나타내주고 있죠. 오늘도 4% 넘는 상승을 좀 보여주면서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주고 있는데, 그럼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라는 거죠. 결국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목표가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살펴볼 것이냐. 결국 우리는 차트를 살펴볼 것이고, 그리고 이런 상승을 주도하고 조정을 주도하고 이런 상승을 주도하는 이 주체들의 움직임을 살펴볼 거다. 이 주체들의 움직임을 보는 건 뭡니까? 결국 돈의 흐름을 살펴볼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상승을 주도하고 조정을 주도하고 하는 움직임 나타내는 건 누구였냐? 자, 외인이냐 아니면 기관이냐 이거죠. 왜 이걸 먼저 살펴보느냐? 자, 외인이 먼저 움직였다 하면은 외인들의 움직임만 따라가주면 되는 거고, 기관이 움직였다 그러면은 기관의 움직임만 보면 됩니다. 근데 외인과 기관이 둘 다 움직였다 그러면 둘 다 살펴봐야 되겠죠. 결국 돈을 누가 썼느냐의 움직임을 우리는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한번 살펴보면은, 자, 보면 기관은 그렇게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고 있었다라는 거죠. 반면에 외인들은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상승시켰다가 다시 한번 이런 조정을 줬다가 상승시켰다가 조정 줬다가 하는 움직임, 외인들이 계속 만들어 나갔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우리는 외인들의 움직임만 이렇게 주의 깊게 살펴보면 되겠죠. 그래서 외인들의 어떤 움직임을 좀 살펴줬느냐. 자, 20거래일 동안의 움직임을 살펴보면은, 자, 외인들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계속 나타났다. 뭐 들어오는 움직임도 나타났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수치상으로만 봤을 때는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들어왔고 어디서 나갔는지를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선 한국투자 같은 경우, 자, 이 상승할 때 들어왔다가 조정을 줄 때 빠져나가는 움직임 나타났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조정을 줄 때 들어왔다가 상승하는 움직임 나오니까 뭐 들어왔다 나갔다 비중 조절하고 있는 듯한 움직임 나오고 있죠. 그래서 한국투자증권은 주가랑 같이 좀 움직이고 있구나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자, 메릴린치 같은 경우에는 뭐 별다른 움직임이 없죠. 그러다가 오늘 상승할 때 잠깐 좀 들어와주는 움직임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신한 같은 경우는 어떠냐? 자, 신한도 들어왔다가 자, 여기서 고점 찍고 빠져나갔다가 다시 조정 줄 때 들어왔다가 움직임을 좀 이어나가고 있다. 근데 신한은 이제 매도하는 우위가 더 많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때 빠져나간 움직임인 거지 그 이후로는 다시 또 들어오는 움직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JP모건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자, 수치상으로는 마이너스인데 들어왔을 때 이때 들어온 물량이 더 많고 그 이후로 조정 줄 때 빠져나간 물량이 훨씬 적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수치에 무조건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 실질적으로 어디서 이렇게 들어왔고 나갔는지를 좀 살펴보는 움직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좀 분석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잘 상승시켰다가 그 다음에 비중을 조절하는 거지 아직 빠져나간 흔적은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외인들이 이렇게 움직임을 좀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외인들, 특히나 JP모건 같은 경우 얘네들의 움직임 좀 지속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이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하면 된다. 근데 어떨 때 이렇게 또 매도하는 움직임 나올 것이냐. 결국 이런 신호가 나올 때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좀 나타날 거다. 이 신호가 뭐냐라는 거죠. 이 파란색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고, 자, 노란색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저점을 형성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아까 보셨잖아요. 뭐 신한이나 그런 외국계 애들, 여기서 한국 투자도 여기서 그렇고 빠져나가는 그림이 그려지니까 바로 하락 조정이 나오게 되죠. 근데 여기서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고 버티는 움직임 혹은 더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타났다면은 살짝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그려졌을 거라는 거죠. 근데 이런 곳에서 수급이 빠져나가는 그림이 그려지니까 바로 이렇게 강력한 조정이 좀 나왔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한번 뺐다가 다시 이렇게 조정이 좀 끝나는 구간에서 다시 들어가는 움직임을 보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렇게 노란 신호가 다시 나타났을 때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하고 우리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신호만 보고 매매를 하는 것보다 신호와 함께 수급을 같이 보면서 매수를 매도를 하는 게 좀 더 정확도가 높다라는 거 볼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이렇게만 말씀드리면은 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건지 좀 더 자세히 말씀 좀 드리고 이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자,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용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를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래서 스튜디오미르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우리 지금 이곳에 자, 4,600원 구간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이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는 뭘 살펴봐야 되냐. 결국 이전에 만들었던 이런 저항대들을 한번 살펴보고 그 저항대를 뚫을 만한 힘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판단해야 된다. 저항대가 뭐 바로 위에 있는데 이 정도 모였다가 이렇게 상승하면서 충분히 뚫을 수 있다라면은 여기를 목표가로 잡는 건 말도 안 되잖아요. 그 위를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전에 만들어놨던 저항대를 살펴보고 그 사이에서 어떤 움직임들이 있었는지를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었을 때 월봉으로 살펴보면은 어떻습니까? 자, 지금 이 구간에 있는데 바로 위에 매물대가 어딥니까? 바로 위에 5,000원 조금 넘는 구간에 있다. 근데 여기 충분히 뚫을 만한 그림 아닙니까? 왜? 이때 이런 구간에서 조정을 받았을 때 거래대금이 거의 없었다가 이번에 상승하면서 거래대금이 생겼죠. 게다가 이 앞전 봉에서 한번 이 5,000원 구간을 터치하고 내려오는 움직임까지 보여줬다. 이런 윗꼬리를 달았다면서, 그리고 거래대금이 생겼다는 거는 뭐냐? 이때 만들었던 매물대를 소화시킨 과정을 한번 거쳤다라는 거예요. 이미 소화를 한번 시켰기 때문에 이거 한 번에 뚫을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앞에 이 매물대 저항대 구간을 목표가로 삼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훨씬 높은 구간을 삼아야 된다. 그러면은 다음 구간이 어딥니까? 자, 7,000원 구간이 보이고 있고 그 위로는 자, 10,000원대도 보이고 있다. 그러면 우린 지금 구간에서 7,000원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라는 거예요. 1차적인 목표가는 7,000원 구간까지를 볼 수가 있고 2차적으로 이제 10,000원까지도 한번 살펴볼 수가 있다. 이 10,000원까지 갈 수 있는 건 뭐냐? 결국 이 7,000원 구간에서 굉장히 좋은 이슈가 다시 한번 떠주면은 10,000원까지 충분히 도달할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상승하는 거 뭐냐? 뭐 케이팝 데몬 헌터스도 있겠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중국에서 이제 한한령 해지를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다. 근데 실질적으로 해지가 된다 그러면은 이 10,000원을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기대감이다 보니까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1차적인 목표가가 7,000원이다 라는 거고, 2차적으로 이제 10,000원까지도 살펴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한령 해지된다. 그 이상 훨씬 더 높은 금액 노려볼 수 있다. 다만 지금 그거를 뭐 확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 근처에 왔을 때 그런 이슈가 또 있다라면은 그 상위 목표가를 또 한번 잡아볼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지금 우선은 자, 7,000원 구간 잡고 매매를 좀 이어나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다만 이런 목표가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더라 하더라도 주가라는 게 한 번에 쭉 치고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은 잘 없잖아요. 어떤 움직임도 생길 수밖에 없냐. 결국에는 중간에 어떤 변수가 생길 수도 있다. 그러면 이런 변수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또 필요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 어떤 변수 같은 경우에는 자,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어떤 변수 같은 경우에는 자, 그냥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으로 삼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대응도 같이 필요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대응 방법도 같이 다 챙겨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아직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죠? 자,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8420-8354번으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저장을 할 때는 이제 구독자 이렇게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수가 발생했을 때 어떤 대응 방법, 뭐 매도가 필요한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매수해도 되는지 이런 대응 방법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제 관심 종목 중에서도 매수할 만한 이제 종목이 나타난다 그러면 같이 매수하자라고 이렇게 구독자분님들 먼저 챙겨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렇게 매도해야 되는 구간이 있으면, 그리고 또 매수할 만한 종목 있으면은 이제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뭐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